그럼 다음으로 가보도록 할 텐데요. 이성훈 본부장님과 함께 만나볼 그 두 번째 부동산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이성훈 본부장님이 선정해 주신 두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천호동 오피스텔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바로 5호선 강동역인데요. 도보로 약 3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 또한 같은 라인인 길동역과 5호선과 8호선 환승역인 천호역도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천호동은 명실상부한 서울 강동구의 대표 상권이 자리한 곳이기도 한데요. 주변으로 대형마트와 백화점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10대와 20대 젊은 층들이 즐겨 찾는 천호동 로데오 거리는 최신 트렌드가 반영된 다양한 쇼핑시설이 입점해 있습니다. 로데오 거리의 이면골목은 음식점과 카페거리가 형성돼 최근 새로운 hot place로 부상 중인 곳이기도 합니다. 발달된 상권과 함께 쾌적하고 편리한 생활 환경을 자랑하는 강동구 천호동인데요. 탄탄한 배후 수요를 지녔으며 유동인구 또한 풍부하고 강남과의 접근성도 뛰어난 강동구 천호동의 오피스텔입니다. 네, 이번에는 강서가 아니라 반대쪽으로 강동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강동의 중심, 바로 이 강동구 천호동인데요. 강동구 천호동의 오피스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개요와 건물 특징 먼저 좀 살펴봐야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서울시에서도 강남 4구로 불리는 강동구 천호동의 오피스텔이고요. 그 강동구 내에서도 가장 좋은 위치로 5호선 강동역 약 도보 3분 거리에 있습니다. 아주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전용 면적은 26.30제곱미터, 분양 면적은 43.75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총 13층 건물로 되어 있고 방 2개, 거실 하나, 주방, 욕실로 구성되어 있는 two bedroom 타입입니다. 또한 준공은 2019년 7월에 준공이 날 예정으로 가격대는 2억 2,400만 원으로 아주 상당히 저렴한 물건입니다. 본 건물을 보시게 되면은 건물 사진을 보시면 아주 깔끔한 규모가 상당히 돋보이는 구조고요. 소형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구조의 오피스텔로 또 보실 수 있겠고요. 신혼부부도 거주가 가능한 분리형 구조에다가 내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거기에다 붙박이장까지 아주 말 그대로 풀 옵션 구조로 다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강남 4구인 강동에 이런 저렴한 투룸도 존재하고 있다는 샘플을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강동구 천호동 일대 뭐 더 말씀드릴 이야기가 더 있어요. 자, 그러면 천호동 일대의 추가적인 이야기, 더 디테일한 이야기 한번 좀 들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추천 포인트가 정말 많은 지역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추천 포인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특히 토지 가격이 아주 높은 준주거지역 내에 위치해 있어서 아주 가치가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위치를 살펴보면 강동구의 핵심 위치, 강동역에서 도보 3분 거리의 초역세권에 있는 위치고요. 여기에 9호선이 강동구까지 연장 개통을 하면서 이제 부동산의 황금 노선 9호선 중앙보훈병원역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하나, 특히 주변에는 많은 업무지구가 형성이 돼 있는데요. 강동, 상일, 고덕 업무 복합단지까지 일자리가 늘어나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고덕대교는 2022년에 개통이 되면은 세종에서 포천까지 아주 하나의 길로 편하게 이용이 가능해지는 사통발달의 입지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지도를 보시면은 특히 강동구에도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고 개발 계획이 세워지고 있는데요. 현장에 와보시면은 강동역 바로 앞에, 요 앞에 그 강동의 비즈니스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이스트 센트럴 타워가 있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총 지하 6층부터 36층까지 되어 있는 규모로 초대형 랜드마크가 이미 강동구에도 자리매김해 있고요. 지금 주변을 보시면 전부 산업단지 업무지구로 둘러싸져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바로 옆 동네 미사 지식산업센터까지, 잠실 쪽으로는 국제업무 복합지구까지, 또 구의역에는 첨단 업무 복합지구, 또 9호선 강동역까지 그 중앙보훈병원 앞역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위치가 좋은 곳이라고 말씀드리겠고, 또 하나 강변북로도 현장에서도 바로 탈 수가 있고, 또 바로 옆에는 올림픽대로도 있습니다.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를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최고의 입지를 가지고 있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강동구 천호동의 윤곽이 좀 뚜렷이 잡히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핵심만 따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본부장님, 여기 투자 포인트 좀 알아볼까요?
네, 투자 포인트 매우 좋고요. 강동구는 이제 강남 4구의 프리미엄을 받아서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 하나, 특히 2030 서울 플랜, 그것도 동남권의 핵심 입지인 천호 지구 단위 구역 내에 있고요. 여기서 2030 서울 플랜은 2030년까지 서울이 어떻게 변화할지 이미 계획이 다 나와 있습니다. 동남권에서는 천호가 중심 지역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여기가 선정된 이유를 아셔야 되는데, 대규모 배후 지역 개발에 따라 외곽에서 시내로 유입되는 교통, 통근, 흡수하는 고용 기반을 구축하겠다는 건데요. 이 때문에 강동 첨단 산업단지, 상일 엔지니어링, 고덕 업무 복합단지 이런 대규모 업무 시설이 들어서게 됩니다. 바로 이 회사들이 배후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직주 근접 수요가 정말 기대되고 오피스텔이 꼭 필요한 지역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본부장님, 그러면 가격, 예상되는 가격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네, 가격도 매우 진짜 좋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좋은 위치와 좋은 가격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딱 여기가 그 조건에 해당되는 지역이고요. 가격 2억 2,400만 원으로 전세금도 상당히 높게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2억 1천만 원, 또 보증금도 3천만 원에 월 90만 원으로 아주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또 내 돈 전세 끼고 투자 시에는 실투자금의 1,400만 원으로 아주 소액으로 서울 중심권 안전한 곳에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